안녕하세요. 뉴맨 남성의원 김영렬입니다. 티링 수술을 하고 나서 아픈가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일단 환자분 본인, 남성 본인이요. 본인이 아픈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다는 말은 천 명, 만 명을 수술했는데 단 한 명도 안 아플 수는 없다는 의미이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본인은 안 아픕니다. 중요한 건 성 파트너인 상대방이 아프냐이겠죠. 이거는 파트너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많은 환자분들의 수술 후 반응을 듣게 되는데요. 첫째, 티링 수술 후에 인생이 바뀔 정도로 너무너무나 성만족도가 증가했고 파트너도 너무너무 좋아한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둘째, 티링 수술하고 나서 좋기는 한데 더 크게 확대를 하고 싶어하는 분도 있습니다. 셋째, 파트너가 좀 아파해서 티링이 본인과 안 맞는 것 같다고 호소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 파트너의 성적인 욕구라던가, 그리고 성 파트너의 연령대, 성 파트너가 폐경기가 지났는지, 어, 질내 윤활은 잘 되는지, 아니면 위축성 질염이라던가 이런 노화에 따른 그런 변화가 왔는지, 그런 점에 따라서 매우 다릅니다. 연령대에 따라서도 명확히 구분이 없는 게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 매우 좋아하기도 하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서도 좋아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불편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보형물을 실제로 보여드리고 환자분의 성향과 환자분의 성 파트너의 성향을 물어보고 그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장단점을 충분히 설명을 드린 다음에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환자분께서 티링 수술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을 진행을 하지 않기도 합니다. 제가 환자분께 티링 수술이 적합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몸에 뭔가를 삽입해서 확대를 하는 수술보다는 빼는 수술이 조금은 더 쉽거든요. 혹시라도 호기심이나 혹은 그동안의 컴플렉스나 어, 성 파트너와의 만족도가 많이 저하되어 있어서 티링 수술을 희망하셨던 분들은 수술 후에 본인과 맞지 않거나 파트너와 맞지 않는 경우에는 병원에 찾아오시면 제거도 해드립니다. 제가 환자분이 오셨을 때 환자분의 인상, 환자분의 성향, 그리고 결혼을 했는지 미혼인지, 그리고 환자분의 성격이 어떠한 편이신지, 어, 환자분은 피어싱이나 문신이나 이런 쪽으로 좀 관심이 많으시고 뭐 터프한 성향이시거나, 그리고 왁싱이나 이런 거를 즐겨 하시는 분인지, 아니면은 조금은 이성 앞에서는 좀 소심하고 조심스럽고 이런 성향인지, 그런 점을 파악을 한 다음에 조언을 해드려요. 그래서 티링이 아픈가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따라 많이 갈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조언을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고 최종적인 결정은 환자분이 하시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